매일성경 묵상 나눔 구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사무엘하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 올, 올 때에 그의 나이가 다섯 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 볕이 쬐을 때쯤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채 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늘 하물며 악인이 의인의 그, 의인을 그의 집 침상에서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하매 곧 그들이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오늘의 본문은 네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이제 아브넬이 요압의 계략에 의해서 헤브론으로 돌아오는 중, 돌아와 암살을 당하게 되고 이제 그 소식이 이스라엘에게 다 알려지게 되는 거죠. 특별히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세운 왕이었고 아브넬의 군사력의 근거로 집권을 하고 있던 왕으로서 아브넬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잡고 있던 끈이 끊어진 것을 의미하죠. 손에 맥이 풀렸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온 힘에 온 몸에 힘이 빠졌다. 이렇게 아니면 놀라, 놀랐다. 이제 이런 이야기이고 또 온 이스라엘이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웅성웅성거리고 또 이제 이 놀랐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웅성웅성거리고 그 상황에 대해서 당황해하고 또 여러 가지의 이제 말들들이 많았었겠죠. 근데 이제 상황은 어제 우리 묵상했던 본문에 대한 정리가 첫 번째 절이라고 한다면 이제 두 번째 절로 넘어가면서 다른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스보셋에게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바아나라는 사람과 레갑이라는 사람인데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다라고 이 브에롯이라는 집, 그 부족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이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다 이렇게 뉘앙스가 좀 다르지요. 그리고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브에롯이라는 사람들은 이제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하러 들어갔을 때에 이제 멀리서 온 사람들인 것처럼 남루한 옷을 입고 변장하여서 자신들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멀리서 와서 화친을 청한다 이제 이렇게 거짓말해서 어, 이제 여호수아와 화친 계약을 맺었던 부족들이 있었습니다. 그 부족들 중에 한 부족입니다. 그래서 그 에브롯이라는 부족이 이제 베냐민 지파 속에 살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베냐민 족속의 사람들로 이제 인정을 받는 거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렙이라고 하는 갈렙 또한 이방인인데 어, 비슷하게 이렇게 유다 지파 속에 살면서 이제 유다 지파 사람으로 간주되어지는 것을 성경에 볼 수 있는데, 어, 오늘 이제 두 장, 군 지휘관 바아나와 레갑이 그렇게 원래는 이방인들이었는데 계략을 써서 여호수아를 속이고 화친을 맺어서 베냐민 지파 중에 거해서 이제는 베냐민 지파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아브넬이 죽은 것을 들은 이스보셋은 손에 맥이 풀리고 온 이스라엘은 놀랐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단락에는 갑자기 이스보셋에서 이 므비보셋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어, 이것이 왜 중간에 갑자기 아무런 이유 없이 갑자기 나타나는 것일까라고 이야기할 때 아마 이 요나단의 아들이어서 이제 어, 이스보셋은 요, 그 사울의 아들이고 요나단의 형제인 거니까 만약에 이스보셋이 죽으면 므비보셋이 이제 적적 어떤 정, 뭐 적자가 되는 거죠. 왕위를 이렇게 이어받을 수 있는 혈통의 적자가 되어지는데, 문제는 뭐냐면 다리를 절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야곱이 이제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이 야곱과 씨름한 후에 야곱이 절개되어졌다, 다리를 절개됐다 이렇게 말할 때 우리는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데, 고대에 이제 몸이 불편하다든지 어디에 이제 장애가 있다든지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것은 이제 온전하지 않다라는 뜻이어서 어떤 중요한 관직이라든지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라든지 또 공동체 안에서 어떤 역할들을 감당하는 데 제한이 있었던 것을 저희들이 기억한다면, 이 다리를 전달하는 이유가 이스보셋을 이어서 열한 부족, 부족들 지파의 왕 자리를 이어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었다, 이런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므비보셋이 어 이제 왕을 이룰 수가 없었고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어 요나단과 다윗이 요나단과 이제 사울이 주, 전장에서 죽었을 때 그 나이가 다섯이었고, 이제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죽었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정적들로부터 또 적들로부터 몸을 피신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그의 유모가 이제 아이를 안고 도망치는 중에 떨어져서 절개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이가 아들이 하나 있는데 므비보셋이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은 다시 이제 레갑과 아바나라는 이제 사람들이 등장하면서 그들이 이스보셋의 집에 들어가서 밀을 가지러 온 척 이제 거짓을 행하고 이제 마침 잠들어 있는 이스보셋을 이제 죽였다라고 말합니다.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제 그것이 더 자세히 설명되어지죠. 그냥 배를 찌르고 죽은 것이 아니라 목을 베어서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 이제 아라바 길로 도망을 해서 이제 다윗에게로 가는 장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레갑과 바아나가 침실 침상에 누워있는 이스보셋을 암살하고 목을 베어 다윗에게로 가져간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에서는 이제 다윗이 있던 헤브론에 이르러서 이 두 사람이 이스보셋의 머리를 다윗에게 주면서 이야기하죠. 자신들이 왕의 생명을 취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통해서 다윗의 원수인 거죠. 원수를 갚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판다고 하는 것 지금도 그렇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도구가 된다고 말을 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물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부분 또 허용하시는 부분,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에게 사용되어지지만 정말로 하나님의 나를 직접 사용하셔서 어떤 일을 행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믿음, 그런 간증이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조심스러운 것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죽임의 문제, 누군가를 죽여놓고 또 이런 이야기 할 때 이 우리가 이제 본문을 잘 묵상해 오면 레갑과 이 아, 바아나의 어떤 그 교활함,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미 전세가 기울었고 자신들 또한 이제 목숨을 보존하고 또 다윗의 치하에서 어떤 자리를 얻기 위해서 자기가 모셨던 왕을 죽이는 일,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당신의 원수를 갚았다라고 말하는 것은 굉장한 교만하고 또 교활한 말이죠. 근데 다윗은 그 이야기를 듣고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를 드는데 이제 예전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전에 어떤 사람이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나에게 달려오고 그것이 나에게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해서 즐겁게 그 이야기를 해왔었는데 내가 그 말을 전해온 사람, 사울을 죽이고 사울의 머리를 가지고 와서 나에게 그 좋은 소식이라고 전했던 그 사람을 벌하였다라고 말하면서 이 두 사람 또한 이제 어, 죽음, 죽이게, 이 사람, 두 사람들 죽이도록 청년들이라고 말하는데 이제 다윗 주변에 있었던 다윗의 이제 군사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죽이게 하고 아부, 아, 이부, 이부보, 이스보셋은 아브넬과 함께 이제 매장을 시켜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사-, 다윗의 고백을 한번 보십시오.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원수들을 갚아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어쨌든 기름 부은 자들이라고 세워지는 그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영역들이 있는데 그 영역들은 하나님의 것으로 남겨주는 삶, 그 삶을 나는 여전히 살고 있고 살길 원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다윗은 이스보셋을 암살하고 그의 머리를 가지고 온 레갑과 바아나를 처단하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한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코로 숨쉬는 인생을 의지하는 것은 언젠가 낭패와 후회를 가져오게 한다. 인간의 생명이라는 것이 하루아침에 없어지기도 하는 안개와 같은 것이기 때문이다. 아브넬을 의지하여 왕이 된 이스보셋은 아브넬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끈이 떨어진 연과 같은 신세가 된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아브넬의 죽음 이야기로 술렁거린다. 이런 위기에서 자신들의 기회를 노리는 이들이 있다. 바아나와 레갑은 자신들이 살아남을 궁리를 한다. 교활함은 지금 당장은 유익이 되는 것처럼 보이나 결국은 죽음이고 패망이다. 위기를 기회로 삼기 위한 직관과 분별력은 중요하고 결단과 실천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보시기에 정직한 것이어야만 한다. 사람이 그것을 계획할지라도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않는가?
두 번째 나눔입니다. 갑자기 요나단 아들 이야기가 나온다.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전쟁터에서 죽고 위기를 느낀 므비보셋의 유모가 그를 데리고 도망하다가 떨어뜨려 다리를 절게 된 비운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다. 므비보셋에게 작은 아버지였을 이스보셋은 자신의 조카를 어떻게 대우했을까? 므비보셋은 다윗, 사울의 적통을 잇는 서열에 있으나 다리를 절어서 그 역할을 할 수 없어 보인다. 사람의 운명이라는 것이 때로는 참 허무하다. 인생의 어떤 사건 하나가 그 인생 전체의 방향을 결정지을 때가 있다. 이브보셋의 인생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궁금하다. 세 번째 나눔입니다. 아브넬이 죽고 낙심해 있는 이스보셋, 이제는 그의 배경이 되어주는 휴-, 후견자가 사라져버려 명목상의 왕으로 전락한 이스보셋을 본다. 침상에 누워서 잠을 잔다는 이스보셋의 모습에서 그의 낙심한 마음에 대해 생각해본다. 힘이 없는 이스보셋을 기어이 죽여서 자신들의 출세를 보장받으려는 레갑과 바아나의 욕심이 무섭다. 마지막 나눔입니다. 사울을 죽이고 그의 목을 가져왔던 아말렉 청년을 처단했던 다윗은 이번에도 이스보셋을 암살한 두 사람을 처단한다. 다윗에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것이다. 자신의 이익에 대한 계산보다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고백으로 진실과 더 나은 선택의 행동을 보여주고 있는 다윗처럼 타협하지 말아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타협하지 않을 용기와 실천력을 위해 기도하게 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권모술수 약한 자를 죽여서라도 자신의 기회와 이익을 누리려는 모습이 꼭 이야기 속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물질적 폭력을 쓰지 않을지라도 나도 모르게 누군가 실패하거나 방황하기를 은근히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는 마음이 내 안에 있지는 않는지 조심스럽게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살펴봅니다. 올바른 것, 하나님의 관점에서 더 나은 것을 알아차리는 직관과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서는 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타협할 때와 타협하지 않을 때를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약속을 붙잡고 실천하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